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은 여러분과 함께 올타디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해볼 거는 바로 짜라란! 요 녀석들 데리고 인피를 한번 돌아볼 건데, 야, 여기 스토리 모드잖아. 자, 바로 오늘은 초사이어인을 데리고 인피를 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초사이어인들이 많이 나왔어요. 이번에 삼성 5000 나오고, 그 다음에 계속 주기적으로 나왔죠. 트랭크스, 오반, 브로리는 아주 옛날부터 있었고, 그 다음에 육성 고쿠까지 나왔는데, 요 녀석들 데리고 한번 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얼마나 갈 수 있는지 한번 보도록 하지요. 예상으로는 간신히 60을 가거나 아니면 59에서 완료가 될 것 같은데, 문제는 얘네들을 다 깔기 위해서 돈이 많이 필요하기 때문에 돈 캐릭터는 예외를 두도록 하겠습니다. 물론 4성 에스카노르가 있지만 양심상 에스카노르를 <laughs> 가져가기 좀 어렵고, 같은 드래곤볼 캐릭터인 부르마를 데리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함께할 맵은 바로 토리코 토리코 맵입니다. 그럼 가보도록 하지요. 출발! 자, 시작을 했고요. 일단은 당연히 익스는 아니고 노멀입니다. 노멀로 얼마나 갈지 한번 해보도록 하고요. 처음에는 아마도 5000을 깔아서 애들을 조금씩 제거를 하면서 부르마를 까는 게 좋지 않을까. 그래서 5000을 깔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브도 5000한테 일단은 줬습니다. 뭐 시작부터 268, 브로리나 뭐 이런 애들 줘도 사실 상관은 없는데 5000으로 시작을 해보도록 하죠. 자, 이제 부르마를 다 깔았고 차근차근 설치를 해야겠죠. 아, 근데 뭘 먼저 설치해야 될지 잘 모르겠네. 아, 일단 성장형인 브로리를 먼저 설치를 하는 게 좋겠다. 브로리를 근데 설치하는 게 굉장히 애매하네요. 아, 이걸 50이잖아. 브로리가 때릴 수 있는 데가 되게 애매합니다. 여기가 나을래나? 어쨌든 껌수가 없어서 앞에서 때려도 크게 상관없을 것 같으니까, 자, 앞쪽에다가 놓자. 이렇게 브로리를 싹 다 먼저 설치를 해주도록 하지요. 와, 브로리 비싸네. 설치하고 오겠습니다. 일단은 브로리를 다 설치를 했고 업그레이드까지 마쳤고, 근데 얘가 좀 설치하기가 좀 애매하기는 하네요. 여기는 이쪽에 설치할 거 그랬나? 어쨌든 8마리 설치가 끝났고, 누구를 <laughs> 설치를 또 해줘야 되냐? 아마 얘네들은 일자맵에서 필요한 애들이기 때문에 얘네들부터 좀 해줄까? 이렇게. 공중은 당분간 얘가 막을 거기 때문에, 그래서 트랭크스로 들을 막아주고, 아, 이렇게 하면은 라스트 요쪽 때릴 텐데. 조마, 너 누구냐? 아, 거기 때리고 있냐? 야, 효율 왜 이렇게 안 좋아 이거. 야, 여기 안 되겠다. 고쿠를 먼저 설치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고쿠를 먼저 설치를 하도록 하죠. 비싸기는 한데, 야, <laughs> 겁나 비싸. 일단 브로리랑 애들이 막긴 막을 거기 때문에 고쿠를 먼저 설치를 해주도록 하지요. 야, 이것도 오래 걸릴 것 같은데. 20웨이브 통과 중입니다. 고쿠가 지금 한 마리가 설치가 됐고 풀강으로, 나머지는 8만씩 들기 때문에 하나에 56만 이상 있어야 풀강이 되는데 그냥 설치하겠습니다. 지금 약간 뚫릴랑 말랑 막 그런 느낌이라서 더 기다렸다가 하려고 그랬는데, 야, 그냥 해, 그냥 해. 그냥 설치해버려. 얘는 어차피 느려지거나 시정이 없기 때문에 라스트로 해가지고 그냥 여기로 구역으로 들어온 애들을 그냥 다 때려버리는, 자, 그런 형태로 한번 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것도 하나 더 설치를 해볼까. 돈 모으긴 되게 힘든데 쓰기는 되게 쉽네요. 그리고 요쪽에서 오는 것도 하나 때려볼까. 얘는 라스트. 다 라스트야. 여기서 오는 애들 요 한 줄. 니은자. 또 어디를 설치해볼까. 이제 좀 안정적이면은 또 돈 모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다 설치 못할 것 같은 느낌이 들기는 하는데 한번 보도록 하죠. 이제 40웨이브 넘어갑니다. 이제 47웨이브 왔는데 아직 <laughs> 50이 설치가 안 됐습니다. 6마리밖에 설치를 못했어요. 야, 진짜 비싸기는 엄청 비쌉니다만 그래도 성능은 확실하기 때문에 50이 요쪽에서 막아줄 수, 아니다. 요쪽에서 그냥 막아주도록 하지요. 딜도 얼마나 나올지가 좀 기대가 되네요. 중간중간에 애들 좀 깔아주기는 했는데 일단은 오바는 되게 좋습니다. 그러니까 58렙인데 5300 데미지, 53렙인가 그런데 거리도 60이고요. 생각보다 오바는 좋네요. 야, 뭐야, 야, 겁나 빨라. 야, 이거 한번 꺾이면은 좀 느려져야지. 왜 안 느려지냐. 그리고 얘네 4.5초야. 4.5초, 트랭크스는 4초 이렇게 되기 때문에 좋기는 합니다. 50웨이브가 넘어가는데 과연, 그리고 브로리도 이제 만대 데미지가 넘었습니다. 만 데미지가 넘어서 여기가 좀 에바야. 여기 잘못 설치했어. 여기를 때리기 때문에 요만큼만 아주 좋지 않습니다. 여기 왔을 때들 이제 그때 돼서야 발휘하기 때문에 위치상으로 요쪽이나 하는 게 더 좋지 않았을까. 근데 일단은 오면은 여기 이제 커버가 되는데 얘 16초기 때문에 그게 좀 에바죠. 와, 밀린다. 밀려. 밀려, 밀려. 야, 밀려, 밀려. 큰일났다. 여기 없는데 막아줄 애가. 여기 밀리면 끝나는 건데. 5천만 데미지는 넘어갈 것 같고. 와, 야, 큰일났다, 큰일났다. 1억 데미지 못 가겠는데요, 이거. 아, 손오공이다. 안 돼. <laughs> 야, 뚫린다, 뚫려. 54웨이브. 그래도 맞고 와가지고 그래도 좀 낫네. <laughs> 맞고 와가지고 애들이 못 막어. 야, 55웨이브를 못 막네, 이거. 8천만 정도. 와, 여기서 못 막습니다. 끝났습니다. 깍! 8700만. 몇 웨이브였지? 55웨이브였나? 생각보다 많이 가지는 못하네요. 자, 이렇게 해가지고 오늘은 우주의 지배자 초사이어인들을 데리고 한번 인피 돌아봤는데요. 역시나 얘네들이 딜은 괜찮은데 형태가 콘 형태이기 때문에 좀 한계가 있고, 요즘 새롭게 나온 서클형이 굉장히 좋다는 걸 또 한번 입증을 했네요. 뭐 5천은 뭐 처음에 한번 <laughs> 한 마리 깔고 50 때문에 깔 시간이 없어서 깔지도 못했습니다. 자, 요렇게 진행이 됐다는 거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요런 녀석들도 육성이 나올지는 모르겠지만 나오면은 서클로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인피니트 드래곤 인드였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해가 초사이어인들로 한번 인피를 지배해봤습니다. 저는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지요. 인바.